굶어 죽어가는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 발밑에는 나일강 200년치 물이 잠들어 있었어요. 35조 톤이나요. 아프리카 전체를 수백 년간 먹여 살릴 수 있는 양이 모래 밑에 갇혀 있었는데 아무도 꺼낼 방법을 몰랐죠. 영국과 프랑스가 손사래를 쳤습니다. 러시아도 고개를 저었어요. 미국은 쳐다보지도 않았죠. 세계 최고의 건설 강국들이 전부 불가능하다며 등을 돌렸는데 이 죽음의 사막에 뛰어든 미친 나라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이었어요. 그리고 한국은 해냈습니다. 기네스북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토목공사로 인정한 이 불가능한 프로젝트를 완성시킨 거죠. 도대체 어떻게 가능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지중해 바로 아래에 아프리카 북쪽 해안선을 따라 길게 늘어진 나라가 있는데요. 왼쪽에는 알제리, 오른쪽에는 이집트가 있고 그 사이에 낀 나라가 바로 리비아입니다. 1951년 이탈리아 식민 지배에서 벗어나 독립을 선언했지만 이 나라의 현실은 처참했어요. 국토의 90% 이상이 사막이었고 농사지을 수 있는 땅은 해안가를 따라 실처럼 가늘게 붙어있는 게 전부였거든요. 비는 1년 내내 거의 오지 않았고 국민들은 늘 배고픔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1953년 리비아 정부가 막연한 희망 하나를 품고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옆 나라들처럼 석유가 나오길 바랐던 거죠. 탐사팀이 사하라 사막 깊숙이 들어가 땅속을 조사했는데 석유 대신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 나타났습니다. 사막 지하 수백 미터 깊이에 어마어마한 크기의 물웅덩이가 숨어 있었던 거예요. 이게 어떻게 생긴 물이냐면요. 약 1만 년 전 마지막 빙하기가 끝날 때 녹아내린 빙하물이 땅속 바위 틈 사이로 스며들어서 그대로 갇혀버린 거예요. 증발하지도 못하고 1만 년 동안 꽁꽁 저장되어 있던 고대의 물인 거죠. 리비아 남동부 알쿠프라 지역에서 발견된 이 지하 호수의 크기가 무려 35조 톤이었으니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모래밖에 없는 줄 알았던 저주받은 땅 아래에 거대한 바다가 숨어 있었던 거예요. 하지만 발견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어요. 수백 미터 땅속에 갇힌 물을 끌어올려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도시까지 보낼 기술도 돈도 방법도 당시 리비아에는 없었거든요. 금광을 발견했는데 금을 캔 도구가 없어서 그냥 바라만 보는 신세였죠. 그렇게 16년이 흘렀고 1969년 9월 리비아의 쿠데타가 일어났어요. 27살짜리 젊은 군인이 혁명을 일으켜 왕을 몰아냈는데 그가 바로 무아마르 카다피였습니다. 왕이 병원 치료 때문에 해외에 나간 틈을 타서 군인들과 함께 나라를 뒤집어버린 거죠. 카다피는 그때부터 2011년에 쫓겨날 때까지 무려 42년 동안 리비아를 철권 통치한 독재자였어요. 쿠데타로 권력을 잡았으니 국민들 마음을 얻기가 쉽지 않았어요. 특히 동쪽 벵가지 지역 사람들의 반발이 심했는데 카다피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꺼내든 카드가 바로 그 지하수였습니다. 녹색혁명이라는 멋진 이름을 붙이고 거대한 계획을 발표했어요. 사막 아래 잠든 물을 깨워서 땅 위로 끌어올리고 그 물로 도시에 수돗물을 공급하고 사막을 푸른 농경지로 바꾸겠다는 야심찬 꿈이었죠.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사막 남쪽 끝에서 물을 퍼올려서 거대한 파이프를 통해 북쪽 바닷가 도시들까지 보내겠다는 거죠. 파이프 길이만 수천 킬로미터, 서울에서 부산을 몇 번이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예요. 카다피는 이 프로젝트를 세계 8대 불가사의라고 자랑하며 대인공하천 사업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처음에는 리비아 정부 안에서도 반대가 심했어요. 당장 국민들 밥 먹이는 것도 힘든데 수십 년 걸릴지도 모르는 공사에 나라 돈을 다 쏟아붓겠다고요? 하지만 카다피는 밀어붙였습니다. 이 공사만 끝나면 리비아가 식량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아프리카 전체를 먹여 살릴 수 있다며 반대파를 설득했죠. 문제는 리비아 혼자서는 절대 해낼 수 없는 공사였다는 거예요. 당연히 기술 선진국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영국이 가장 먼저 현장을 살피러 왔어요. 사하라 사막 한복판, 낮에는 기온이 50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는 급격히 떨어지는 극한의 환경을 직접 확인한 영국 기술자들의 결론은 단호했습니다. 이건 미친 짓이다. 절대 불가능하다면서 짐을 싸서 돌아갔죠. 프랑스도 마찬가지였어요. 수천 킬로미터짜리 파이프를 사막 한가운데 묻는다고요? 자재를 실어 나르는 비용만 해도 천문학적인데 남는 게 없다는 거였죠. 러시아는 그 시절 아프리카 곳곳에서 영향력을 넓히려고 안달이었는데 그런 러시아도 리비아 대수로 공사만큼은 손사래를 쳤습니다. 미국은 아예 관심조차 없었고요. 세계 건설 강국들이 전부 고개를 저으며 떠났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어요. 리비아 남부 사막은 사람이 공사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거든요. 한여름에는 50도를 찍고 한겨울에는 영하까지 떨어지는 미친 날씨. 모래바람은 1년 내내 불어서 멀쩡한 장비도 순식간에 고장냈고 도로도 전기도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벌판이었습니다. 전 세계 건설업계에서는 리비아 대수로 공사를 죽음의 프로젝트라고 불렀어요. 카다피의 꿈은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포기한 그 순간 손을 든 나라가 있었어요. 1982년 5월 전 세계 건설사가 참여한 입찰에서 최종 승자로 꼽힌 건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이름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동아건설이었죠. 당시 한국이 어떤 나라였는지 생각해보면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일이었는지 아실 거예요. 1980년대 초반의 한국은 아직 가난한 나라였어요. 중동 건설 현장에서 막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단계였고 삼성이나 현대도 아닌 동아건설이라는 회사를 아는 외국인은 거의 없었죠. 세계 언론은 비웃었습니다. 영국도 프랑스도 러시아도 포기한 공사를 한국이 뭘 믿고 덤비느냐. 저기 들어가면 뼈도 못 추린다는 비아냥이 쏟아졌어요. 그런데 그들이 몰랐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한국은 1970년대에 이미 50도가 넘는 중동 사막에서 거대한 항구와 도시를 통째로 만들어 본 경험이 있었거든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주베일 산업항 건설이 바로 그거였는데 아무것도 없는 모래밭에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꿔온 경험이 한국에는 이미 쌓여 있었습니다. 동아그룹의 최원석 회장은 보통 사람이 아니었어요. 2년 전부터 해외 정보망을 통해 리비아 공사 계획을 미리 입수하고 회사 안에 비밀팀까지 만들어서 철저하게 준비해왔거든요.
당시 한국 건설업계에서 동아건설은 삼성이나 현대 밑에서 기회를 노리는 처지였는데 이 공사만 따내면 단번에 1등으로 올라설 수 있다고 판단한 거죠. 계약 금액은 33달러, 당시 돈으로 약 2조 6천억 원이었어요. 한 번의 계약으로는 한국 역사상 가장 큰 금액이었습니다. 1단계 공사 내용은 이랬어요. 리비아 남쪽 사막의 지하수를 하루에 200만 톤씩 퍼올려서 1874km 길이의 거대한 파이프를 통해 북쪽 바닷가 도시들까지 보내는 거였죠. 1984년 1월 드디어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과 노동자들이 사하라 사막 한복판에 발을 디딘 순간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어요. 끝이 보이지 않는 모래벌판, 낮에는 50도를 넘나드는 살인적인 더위, 밤에는 갑자기 추워지는 기온차, 그리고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는 모래폭풍까지 지구에서 가장 험한 공사 현장이었습니다. 현장에 온 외국인 감독관이 이런 말을 남겼어요. 여기는 공사장이 아니라 지옥이라고요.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사막의 여름은 상상을 초월했어요. 태양이 모래를 달궈서 온도를 50도까지 끌어올리는데 이건 그냥 더운 게 아니에요. 쇠로 된 구조물에 손만 대도 화상을 입고 신발 바닥이 녹아서 모래에 달라붙었죠. 리비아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건 모래랑 자갈, 시멘트, 그리고 조금의 물뿐이었어요. 나머지 장비와 재료는 전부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다른 나라에서 배로 실어와야 했습니다. 무거운 장비 5,500대, 일하는 사람 1만 1천 명이 투입됐는데 이 많은 사람들 밥 먹이고 재우고 일하게 만드는 것 자체가 또 하나의 전쟁이었어요. 가장 힘든 건 파이프 공사였습니다. 상상이 되세요? 지름이 4m, 길이가 7.5m인 콘크리트 파이프 하나가 80톤이었어요. 대형 트럭 몇 대를 합친 무게죠. 이런 거대한 파이프를 24만 6천 개나 만들어서 1900km에 걸쳐 땅속에 묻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동아그룹의 진짜 무기가 드러났어요. 보통 이런 대형 공사를 하려면 파이프는 A 회사에서 만들고 운반은 B 회사가 하고 설치는 C 회사가 하잖아요. 회사끼리 일정이 안 맞거나 서로 책임을 미루면 공사가 엉망이 되기 쉽거든요. 그런데 동아그룹은 달랐습니다. 파이프 만드는 회사, 운반하는 회사, 땅에 묻는 회사가 전부 한 가족이었어요. 동아콘크리트가 파이프를 찍어내고 대한통운이 실어 나르고 동아건설이 땅에 묻는 완벽한 팀플레이였죠. 더 놀라운 건 파이프 공장을 아예 사막 한복판에 지어버린 거예요. 80톤짜리 파이프를 수천 킬로미터 밖에서 가져오려면 운송비만 천문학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동아그룹은 현장 바로 옆에 대형 공장을 세워서 파이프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옷감부터 단추까지 다 갖추고 재단까지 하는 양복점이라는 평가가 괜히 나온 게 아니었어요. 80톤짜리 파이프를 나르는 모습은 정말 장관이었는데요. 대한통운의 특수 트럭 50대가 500m 간격으로 줄지어 이동하면 그 행렬 길이가 30km나 됐어요. 섭씨 50도가 넘는 사막에서 모래바람을 뚫고 이 거대한 파이프들을 실어 나른 건 대한통운의 기술력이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파이프를 땅에 묻는 작업은 더 힘들었어요. 1cm라도 어긋나면 나중에 물이 새버리니까 오차가 절대 있으면 안 됐거든요.
파이프를 묶고 나면 정말 물이 안 새는지 엄격하게 검사했는데 8km마다 실제보다 더 센 압력으로 24시간 동안 테스트해서 통과해야만 흙으로 덮을 수 있었어요. 모래바람은 수시로 작업을 멈추게 했습니다. 한번 휘몰아치면 지형 자체가 바뀌어 버려서 어제 측량해둔 기준점이 소용없어졌어요. 차 유리창은 모래에 긁혀서 1년도 안 돼 뿌옇게 됐고 장비 고장은 매일 일어났죠. 점심 도시락 뚜껑을 열면 밥 위에 모래가 수북이 쌓여있을 정도였어요. 한국에 두고 온 가족이 보고 싶어서 몰래 눈물을 흘리면서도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모래바람 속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한국인 기술자들은 쇠보다 뜨거운 의지라는 구호를 내걸고 묵묵히 버텼어요. 약속한 날짜는 목숨처럼 지킨다는 게 한국 건설의 자존심이었거든요. 피와 땀으로 버틴 7년이 지나고 드디어 결과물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1991년 8월 마침내 1단계 공사가 끝났어요. 완공식 날 벌어진 일은 리비아 역사에 길이 남을 장면이었습니다. 남쪽 사막에서 퍼올린 물이 400km를 달려 북쪽 아즈다비아 저수지에 도착했을 때 현장에 모인 수천 명의 리비아 사람들과 정부 관계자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그리고 파이프에서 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1만 년 동안 사하라 사막 땅속에 갇혀있던 물이 사막 한복판에 폭포를 만들어냈어요. 그 광경을 본 리비아 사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사막에서 태어나 자란 그들에게 물은 생명 그 자체였거든요. 콸콸 쏟아지는 물기둥을 보고 다들 얼어붙었다가 곧 환호성이 터져나왔죠. 감격해서 눈물 흘리는 사람, 어린아이처럼 물속으로 뛰어드는 사람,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기도하는 사람까지 현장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이 장면이 앞으로 벌어질 모든 상황을 바꿔놓았어요. 리비아는 1단계 공사에 이어서 2단계 서쪽 구간 공사 입찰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경쟁이 엄청났습니다. 1985년 6월 리비아 정부가 참가 신청을 받으니까 무려 72개 회사가 손을 들었거든요. 한국에서는 현대건설, 대우건설, 삼성건설, 대림산업까지 큰 건설사들이 전부 뛰어들었고 프랑스, 영국, 인도, 소련 등 다른 나라들도 가세했습니다. 3년 동안 밀고 당기는 협상이 이어졌고 마지막까지 남은 후보는 세 곳이었어요. 프랑스 뒤메즈, 인도 컨티넨탈, 그리고 동아건설이었습니다. 수십억 달러가 걸린 큰 사업이라 프랑스와 인도는 나라 차원에서 총력전을 펼치기 시작했죠. 프랑스는 외교 카드를 꺼냈습니다. 그때 리비아는 1988년 비행기 폭파 사건의 범인으로 찍혀서 전 세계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있었거든요. 프랑스는 국제사회에서 리비아 편을 들어주겠다며 손짓했어요. 인도는 더 파격적인 제안을 했는데 핵무기 기술을 넘겨주겠다는 거였습니다. 카다피는 미국이 쳐들어올까봐 무서워서 핵무기에 관심이 많았는데 인도가 거기를 노린 거죠. 동아건설은 내세울 외교 카드도 핵기술도 없었어요. 1단계 공사에서 보여준 실력과 믿음뿐이었습니다. 가격 싸움에서도 밀리기 시작했는데 인도가 27억 달러라는 싼 가격을 부르자 동아건설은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었죠.
최원석 회장은 고민 끝에 결정을 내렸습니다. 36억 달러 밑으로는 안 된다고 리비아에 통보했어요. 사실상 포기한 거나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여기서 엄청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1989년 8월 초 1단계 공사 완공 직전에 열린 시험 행사에서 물이 쏟아지는 장면을 본 리비아 정부의 높은 사람이 바로 카다피에게 달려갔어요. 그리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2단계는 무조건 동아건설한테 맡겨야 합니다. 라고요. 프랑스의 외교 약속도 인도의 핵기술도 이 순간 아무 소용이 없어졌습니다. 눈앞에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낸 한국 회사의 실력이 모든 걸 압도해버린 거예요. 카다피의 결정은 번개같이 빨랐습니다. 지금까지 입찰은 전부 없던 일로 하고 무조건 동아건설한테 이 단계를 맡기겠다고 선언한 거죠. 더 놀라운 건 가격이었어요. 동아건설이 부른 36억 달러보다 50%나 높은 53억 달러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인도가 27달러를 불렀는데 카다피가 53억 달러를 준다고 한 거예요. 이건 그냥 계약이 아니라 신뢰에 대한 보상이었습니다. 카다피는 최원석 회장에게 5단계까지 전부 맡아달라고 부탁했는데 그만큼 한국을 믿게 된 거죠. 2단계 공사도 잘 진행됐고 동아건설은 리비아 대수로 하면 떠오르는 대표 회사가 됐습니다. 하지만 모든 성공 이야기에는 그늘이 있듯이 동아건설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1997년 한국의 경제 위기가 터지면서 건설 경기가 바닥으로 떨어졌고 무리하게 사업을 벌인 후유증으로 회사 사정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2003년 동아건설은 문을 닫았고 대한통운에 넘어가면서 역사 속으로 사라졌어요. 카다피가 바랐던 5단계 완공 약속은 지켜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리비아 대수로 공사 자체는 계속됐는데요. 3단계와 4단계는 대한통운 자회사인 ANC가 이어받아서 2006년에 마무리했죠. 1단계 공사 때부터 파이프를 실어 날랐던 대한통운이 결국 공사까지 마무리한 거예요. 동아그룹의 팀플레이가 끝까지 빛을 발한 셈이었습니다. 2008년 기네스북은 리비아 대수로 공사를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물길로 공식 인정했습니다. 파이프 총 길이 4,000km, 하루에 보낼 수 있는 물 650만 톤, 지하수를 퍼올리는 우물 1,300개 이상, 거대한 저수지 4개까지 모든 숫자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규모였어요. 공사에 들어간 콘크리트 양은 런던에서 인도 뭄바이까지 도로를 깔 수 있을 정도였고 파이프를 일렬로 늘어놓으면 지구를 한 바퀴 이상 감을 수 있었습니다. 카다피는 이 프로젝트를 자기 최고의 업적이라고 자랑했어요. 실제로 물길이 열리면서 리비아 사람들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사막 한복판에 농사짓는 땅이 생겨났고 바닷가 도시들은 더 이상 물 부족에 시달리지 않았죠. 녹색혁명이라던 카다피의 구호가 현실이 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시설의 운명은 2011년부터 급격히 기울기 시작했어요. 아랍의 봄이라고 불리는 민주화 혁명이 리비아에 번지면서 카다피 정권이 무너졌고 이어진 내전으로 나라 전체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카다피는 고향 시르테에서 반군에게 붙잡혀 비참하게 죽었죠. 대수로 시설도 전쟁의 불길을 피하지 못했는데요. 여러 구간이 폭격이나 총격전으로 부서졌습니다.
2019년 5월에는 무장단체가 서쪽 지역 수도시설을 점령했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그 뒤로는 대수로에 대한 새 소식 자체가 끊겼어요. 카다피가 꿈꿨던 아프리카의 녹색 혁명, 사막을 푸른 땅으로 바꾸겠다던 원대한 꿈은 결국 미완성으로 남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아이러니한 역사예요. 42년 동안 독재로 리비아를 짓누르던 카다피가 남긴 유일한 유산이 한국 회사가 지어준 이 물길이라는 점이요. 정치는 실패했지만 기술은 남았고 독재자는 쓰러졌지만 파이프는 아직 사막 밑에 묻혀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한국에 남긴 것은 절대 사라지지 않았어요. 한국 건설이 세계 무대에서 기술력과 끈기를 인정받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거든요. 리비아 대수로 이전과 이후로 한국 건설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영국도 프랑스도 러시아도 불가능하다며 도망간 공사를 끝까지 해냈다는 명성이 쌓이면서 그 뒤로 두바이 부르즈 칼리파, 튀르키예의 차나칼레 대교, 싱가포르 마리나 베이샌즈 같은 세계적인 건물들을 따내는 발판이 됐죠. 어쩌면 그게 사막의 바다가 남긴 진짜 유산일지도 몰라요. 세계가 비웃던 프로젝트를 완성시킨 경험, 지옥 같은 환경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근성. 그리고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는 집념까지 리비아 사막에서 땀 흘린 한국인들이 후배들에게 물려준 건 기술 설명서가 아니라 불가능은 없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사막 땅속에 잠든 30조 톤의 물은 아직 거기 있어요. 한국인들이 깔아놓은 4,000km의 파이프도 그대로 남아있죠. 언젠가 리비아의 평화가 오면 다시 물이 흐를 날이 올 겁니다. 그리고 그때 사람들은 기억할 거예요. 반세기 전 지구 반대편에서 날아온 한국인들이 이 사막에 바다를 만들었다는 것을요.